자, 다음 유형도 풀어봅시다. 이 번. 자, 이의 십일 제곱을 네 개 더했어요. 음, 요렇게, 요렇게. 아, 네 개를 더했구나. 자, 제가 왜 이렇게 표현하냐면, 어, 예를 들어서, 자, x가 있어요. 자, x 더하기 x 더하기 x. 이거 뭔가요? 삼 엑스잖아요. 자, 요런 식의 생각을 하자는 거예요. 그러면, 자, 요것은 이의 열한 제곱. 이것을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네 개. 그러니까 사 곱하기 이것이 되는 거죠. 그런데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의 이 더하기 십일 해서 답에다 거듭제곱을 사용하여 나타내시오. 이의 열세 제곱이 되겠습니다. 자, 같은 유형 삼 번도 이어서 해봅시다. 어, 여긴 삼의 여섯 제곱이 있고, 자, 얘를 다시 표현할 수 있겠죠. 구의 세제곱이 세 개야. 요거부터 표현해 볼게요. 그러면 자, 삼은 그대로 두고 구는 삼의 제곱에 자, 요렇게 바꿀 수 있고, 여기 일이 생략돼 있죠. 삼의 일, 삼의 이, 삼은 육 해서 이것은 삼의 일곱 제곱 해서 다시 준식으로 가면 주어진 요식은 삼의 여섯 제곱 곱하기, 자, 구의 세제곱을 세 번 더한 게 삼의 일곱 제곱이었으니까 자, 육 더하기 칠 지수끼리 더해서 답은 n이 뭐니? 자, 요거 답은 n은 십삼이 되겠습니다.